음, 나도 딱 한 줄로 얘기하자면
아니, 길게 말해도 돼요. 하고 싶은
길게 말해도 돼요.
아,
네.
말 뭐든 간에.
그래? 아,
네.
네.
<laughs> 뭐든 간에.
이거 이거 좀 치워주세요.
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이거 좀 치워주세요.
아니, 이건 보지 마.
삼십 분이고 얘기해도 돼요.
어, 뭐 굉장히 오랫동안 저희를 좋아해줬던 팬- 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막 이제 어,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<clears throat> 어쨌든 같이 나이 들어갔다는 생각이 그리고 그만큼 추억도 많이 쌓이고 그렇게 했는데 아, 오늘 되게 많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.
눈이 파르르 떨리는데?
심장이 아파 자꾸.
어.
<laughs> 네, 어쨌든 너무너무 고맙고 오늘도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소진이 마인들에게.
아, 마인들한테 어, 입이 잘 안 떨어지는데 어, 사실 어제 자기 전에 누워서 어쨌든 이런 마지막 팬미팅 자리에서 이제 마인들한테 이렇게 전달하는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 다 자세하게는 아니지만 좀 대강적으로는 좀 정리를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사실 머리가 하얘졌어요. 어, 어, 일단은 이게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,